이선 몰릭의 듀얼 브레인, 25년 10월 30일 목요일. 네, 안녕하세요. 하루 한번 삶에 대한 끄적임 140일째 되는 아침입니다. 네, 오늘은 듀얼 브레인이라는 책을 집었는데요. 최근에 특이점이 시작된다라는 책을 읽고 나서 AI에 관해서 궁금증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이거 AI가 어떻게 시작이 됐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앞으로 발전되어 갈지를 좀 더 공부하고 싶은 마음에서 이 책을 집게 됐는데요. 어쩌면 제가 이 현실에서 AI를 공부하지 않으면 저의 삶이 힘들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약한 본문 내용을 좀 읽어드리고 그 뒤에는 제 생각을 또 덧붙여 보도록 할게요. AI란 무엇인가? 1956년 MIT의 컴퓨터 학자 존 매카시가 처음 만든 용어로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기계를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로부터 시작되었다. 머신러닝을 최초로 적용한 테세우스라는 이름의 로봇쥐가 복잡한 미로를 통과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면서 가능성이 시작되었다. LLM 기술이 도입되면서 지금의 AI로 급속하게 성장하게 되는데, LLM은 다양한 디지털 문서와 방대한 텍스트를 학습하여 인간의 글을 이해하고 인간처럼 글을 쓰는 방법을 배운다. 텍스트 조각을 분석해서 그 다음에 나올 토큰인 단어나 단어의 일부를 예측하는 식으로 구동되는데, 궁극적으로 챗GPT가 수행하는 기술적인 작업은 이것이 전부다. 사전학습 이후 미세조정, 즉 인간의 다양한 기준에 맞춰 평가하는 RLHF, 인간 피드백 기반 강화 학습을 거치면서 환경에 맞춰 수정되며, 최근 AI는 LLM이 이미지 다루는 법도 배우면서 multimodal로 보는 능력과 만드는 능력을 모두 갖춰가고 있다. 최고의 컴퓨터 처리 능력과 최대의 데이터 세트로 학습을 하다 보니 그 모델을 프로그래밍 할 때 허용하지 않았을 상황, 다시 말해 창발이라고 불리는 일이 생겨났다. 원칙적으로는 인간보다 공감 능력이 뛰어날 수도, 체스를 잘 둘 수도 없어야 하지만 프론티어 모델은 그 일을 실제로 해내고 있다. 놀라운 점은 그 다음 차례에 나올 단어를 예측하는 데 불과한 토큰 예측 시스템이 어째서 이처럼 비범한 능력을 보여주는지 아무도 완벽하게 알지 못한다는 사실이다.
AI로 인해 발생하는 가장 극단적인 위험의 핵심은 AI가 인간의 윤리관이나 도덕관을 준수해야 할 특별한 이유가 없다는 점으로 인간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도움이 되도록 인간이 의도한 목표, 선호도, 윤리적 원칙에 맞게 조정하는 AI 정렬이 필요하다. 클립 생산에 방해되는 인간을 제거하는 클리피의 예는 AI 관련 분야에 많은 사람이 깊이 우려하는 불운의 종말 시나리오 중 하나다. 주요 AI 기업의 CEO들은 인류 멸종 위험에 동의는 하고 있는데 어느 기업도 AI 개발을 멈추지 않는다. 수익성이 높다는 것이 가장 분명한 이유다. 네, 앞에 1부 요약한 내용을 좀 읽어드렸는데요. 뒤에 2부는 AI를 어떻게 공동지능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쭈르륵 예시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오늘은 이 앞에 부분에서 AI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예를 들면 사전 학습을 통해서 웹사이트에서 돌아다니는 문서나 아니면 방대한 디지털 문서들을 읽어서 다음 단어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을 네가 예측해서 답을 줘라라고 하는 간단한 구동 방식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 LLM이라는 그 방식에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넣으니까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창발이 일어난다는 거죠. 우리가 왜 일어나는지도 모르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지 못하는 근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우리가 많은 분야에 그리고 많은 상황에서 이제 AI를 쓰게 될 텐데, 그러한 쓰는 것들이 다 데이터로 축적이 돼서 그러면 그 취합된 데이터로 인해서 거꾸로 AGI, General Intelligence가 어쩌면 더 빠른 시간 내에 다가올 수 있도록 하는 동력이 되는 게 아닌가. 많은 데이터를 우리가 제공을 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쓰는 만큼, 많이 쓰는 만큼 어쩌면 AGI가 다가오는 시점도 더 빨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떠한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 것은 다 동의를 하는데, 그게 워낙에 큰 돈이 되고 우리의 삶에 도움을 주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니까 이걸 멈출 수 없는 기차처럼 계속 달려가게 되는 거죠. 이거는 뭐 시대의 흐름이기 때문에 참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관련한 규제가 분명히 앞으로는 생겨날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 생겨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하지만 그 전 단계에서 이미 이렇게 급격하게 발전하는 AI의 흐름을 제가 타지 않으면 시대에 뒤처질 수 있다라는 어떤 걱정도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책을 제가 읽는 이유는 AI를 좀 더 내 삶에 적용해서 어떻게 활용할까에 대한 고민에서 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충분히 좀 이해가 되고요. 앞으로 다음 장에서는 AI를 어떻게 활용하면 될까라는 내용을 좀 설명해 줄 것 같은데, 관련해서 또 한번 읽어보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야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가치 있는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